네, 여기는 이제 지금은 이제 목공실로 여기 지금 쓰고 있는데 옛날에는 거기 총 여섯 분이 이렇게 살았던 이 방입니다.
와, 저거 전화기 진짜 어렸을 때 기억난다. <laughs>
여보세요?
어린 시절의 추억이 깃든 집이 시간을 흘러 주민들의 놀이터가 됐습니다. 사라져가는 마을의 의미와 이웃 간의 정을 잇고 있는 학장동 붉은디마을 사랑방으로 놀러가 보실까요? 부산 학장동. 넓은 대로변 빌딩 뒤에 숨은 이곳은 옛날부터 붉은디 마을이라 불린 자연부락이 있던 곳입니다. 마을 입구에는 아직 이런 집이 남아있나 싶을 만큼 시간이 멈춘 공간이 있는데요. 마을에 큰 길이 뚫리고 벽돌 주택과 콘크리트 빌딩이 들어서는 사이 이 집만큼은 옛 모습을 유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여기는 어떤 공간인가요?
네, 여기는 제가 나고 자라고 지금 칠십 년 된 집 그대로 지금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세이브트리라는 목공소인데, 여기서는 이제 여러 가지 다양한 생활문화 어떤 그런 커뮤니티 공간으로 탈바꿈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백부현 씨가 어린 시절을 보낸 집이라는데요. 부모님이 돌아가신 후 폐가로 방치되고 있던 집을 직접 손본 지 칠 년째. 칠십 년 된 집은 부현 씨의 목공방이자 마을 문화공간으로 변화 중입니다.
네, 여기 저기 지금 어릴 때 이제 그 추억을 계속 되새기고 싶어서 이제 페인트로 색을 칠해놨는데, 이 노란색 부분은 저희 막내 형이랑 저랑 제가 초등학교 때까지 이 방을 썼고요. 요 지금 초록색깔 여기는 저희 할머니께서 마지막까지 계시다가 이제 이 방에 쓰시다가 돌아가셨고, 그 외에 요 방은 이제 저희 어머니, 아버님, 부모님 거주하던 방이었습니다. 지금은 이제 커뮤니티 공간으로 이제 그 영화 모임이나 독서 모임도 하고.
방을 칸칸이 나눠 옹기종기 모여 살던 시절의 이야기. 백부현 씨 가족뿐 아니라 셋방 식구까지 열다섯 명이 살았다고 합니다. 식구가 많았던 만큼 추억담도 많은데요.
네, 여기는 지금은 이제 창고로 만들었지만 창고 만들기 전 이제 푸세식 화장실이었어요. 그래서 총 열다섯 명이 딱 하나만 있었는데, 제가 이 집의 가장 막내라서 아침에 눈 뜨자마자 바로 학교를 먼저 갔어요. 그럼 기다리는 시간이 너무 길다 보니까, 네. 그런 화장실이었다가
막내 서름이 깃든 화장실은 작업 창고로 변신했습니다. 오래된 집을 허물지 않고 유지하는 이유가 있다고 해요.
어릴 때 유년 시절 기억이 너무 많이 나서 부모님 그때 어떤 손길이 닿았던 게 그대로 있어서 함부로 손을 못 대겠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어떤 문화가 된 것 같아요. 여기 세이브트리만의. 예. 근데 옛 것을 그냥 그대로 간직할 수 있는. 예.
세월의 강산이 변하고 동네가 바뀌었어도 이 집만큼은 그대로입니다.
어, 커피, 커피 있지? 어.
그래서인지 마을 어르신들도 자주 찾으시는데요.
앉아, 앉아, 앉아. 어, 커피?
커피 한 잔.
커피?
예.
응, 응. 잠깐만.
커피를 마시고 싶어 달려온 할머니의 주문을 받고 어디론가 들어갑니다. 바리스타로 변신한 부현 씨. 고소하고 달달한 커피를 따뜻하게 준비하는데요. 누구나 들러 차 한 잔 마시고 쉬었다 갈 수 있는 곳. 그야말로 마을 사랑방입니다. 공방은 마을 어르신들을 위한 문화 공간으로도 활용 중인데요. 특히 노래교실이 인기가 많았다고 합니다.
아, 오늘 커피 맛있네.
아다 맛있다.
어, 저, 전에 와 노래 교실 내가 열어줬잖아.
아.
어, 어, 어땠어요?
나 노래 부르는 것도 좋지만은 여러 사람 만나고 젊은 사람 다 만나 하는 것도 너무 좋았어. 근데 안 그런데 한 일주일에 한 번씩 할 수 없나고 내가 물었다.
그래, 그때 얘기했잖아요. 아, 그럼 어머 노래가 왜 있어?
노래 한 곡을 하려니까 그 다 좋아하는데 내 나이 항원이 오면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인생의 참맛을 다 보고 살아온 지금 내 나이가 제일 좋더라.
네. 아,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정겹네요.
아.
우리 동네에서는 없어서 안 될 사람이고 인정 많고 뭐 먹을 거 제공 다 하지, 배숙도 해주지, 집을 빌려주지, 우리 마음대로 옷을 놀고 너무 좋아 너무.
어르신 노래교실 외에도 그림과 독서, 영화 감상 등 다양한 문화체험 프로그램을 위한 공간을 내어주고 있는데요. 주민과 학생들을 대상으로 업사이클 목공교실을 진행하면서 환경교육도 빼놓지 않고 있습니다. 마을로 돌아온 이후 환경 문제에 대한 고민이 많아졌다는데요. 백부현 씨가 특히 애정을 쏟고 있는 하천으로 안내합니다.
네, 여기가 지금 지명으로는 구덕천인데 여기 구덕산에서 예, 내려오는 그 물줄기가 그대로 지금 여기 저희 학장으로 이렇게 내려옵니다. 여기가 지금 살아있는 아마 생태하천 도심에 크지 유일하지 않을까. 그 일급수에 사는 지금 물고기 이제 버들치, 모래무지 이런 것들이 아직 서식하고 있고, 제가 중학교 때까지만 해도 장어나 미꾸라지 직접 잡아서 어머니한테 갖다 드리면 매운탕 끓여주셨던, 추어탕 해주셨던 그때 기억이 아직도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릴 때 그 느낌, 그런 것들을 좀 복원하고 싶은 그런 소망이 있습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얼마 전까지 마을 통장을 지냈던 부현 씨.
예. 뭐 별일 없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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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여기 뭐 우리 어르신들 뭐 필요한 거 좀 있을까요, 요즘에?
어, 여기가 쉼터거든요. 예를 들어서 노인 양반들이.
음, 그렇죠. 어른들 많이 나와 계시잖아.
근데 그늘도 없지만은 이렇게 요런 모퉁이를 좀 만들어 가지고 노인 양반들이 앉아가지고 쉴 곳을 만들어주면 제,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
예. 아, 수 있는. 예.
아직 젊은 사람인데도.
아, 노인정 만들어야 되겠네.
올해 사월까지만 저기 통장님을 하셨거든요. 근데 지금도 저희는 만나면 통장님처럼 부탁을 드립니다. 뭘 그러냐면 노인 양반들이 노래교실 같은 거, 문화생활 같은 거 이런 거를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하시면 통장님이 다 이행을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금도 안 하시더라도 통장님한테 부탁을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저희가 이 통장님을 너무 믿고 신뢰를 하는데 지금도 하는 거와 마찬가지로 도와주십니다.
마을 순찰을 마치고 잠시 쉬는가 했는데요.
일로 와, 일로 와. 어, 왔어. 어, 일로, 일로 와.
백부현 씨의 공방을 찾는 사람들이 끊이지 않습니다.
오실 겁니다. 때가 되면 오십니다.
오늘 준비됐지요?
다.
어, 어.
네.
아니, 은영 씨는 뭐 맨날, 맨날.
안녕하세요. 어, 다 왔네.
네, 여러분들은 마을 주인분들이고, 예, 뚝딱맘이라고 세이프트리랑 함께하고 있는 목공 동아리 분들입니다.
칠 년 전 백부현 씨의 목공 수업을 듣고 결성된 마을 동아리 뚝딱맘. 이름처럼 공구 사용이 아주 능숙해 보이죠? 작업에 필요한 도구들이 준비되고 또 하나 빠질 수 없는 것, 작품으로 재탄생할 폐목재입니다.
그 팔레트라고 아시죠? 네. 그 물건 하역할 때 그 받침나무, 네, 그걸 분해 해체해서 저게 지금 그 과정을 저게 설명을 해놨거든요.
마을 인근에 공단이 있다 보니 한 번 쓰고 버려지는 나무 파레트가 많다고 합니다.
폐목재는
이렇게 버려지는 폐목재를 수거해 새활용하는 것이 공방의 원칙입니다.
아마 손이 많이 안 갈 거예요. 왜냐면 부재 하나만 해결하면 되니까. 딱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못 세 개를 이렇게 앞에 주어진 자를 이용해서 이렇게 박으면 됩니다.
환경도 지키고 나만의 작품도 만드는 즐거움을 목공교실을 통해 주민들과 나누고 있는데요. 밥상이나 수납장 등 생활용품을 만들어 어르신들에게 선물하고 인근 학교 학생들을 위한 벤치를 만들어 기증하는 등 재능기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지역에 계시는 저희 어른들한테 작은 찻상, 소반을 만들어서 선물해드린 적이 있어요. 그 모습을 보고 저희가 정말 기뻤거든요. 그 뿌듯한 마음에 저희가 또 기회가 되면 또 이렇게 폐목재를 새롭게 활용해서 어, 필요로 하신 어르신들께 작은 소반을 좀 많이 지역에 계신 분들한테 두루두루 다 전달해주고 싶어요.
목공 작업이 끝나자 마당으로 출동합니다.
오늘만 우리 또 내일 위해서 조금만 우리 한번 움직여 봅시다. 어. 낙엽 뭐 많이 안 쓸어도 될 것 같아요.
네.
낙엽은.
네, 아니요.
어. 바람개비 위치하고
집안 마당을 정돈하고 아기자기하게 꾸미는 데에 분주한데요.
야, 뭐 행사 축제 준비하는 것만큼 분주하네요.
근데 너무 귀엽, 귀여워. 여기 어르신들이 앞쪽에 앉으셔야 되니까 편하게 빨간 의자를 앞쪽에 놓을까? 네, 그럽시다. 우리 바꾸자.
올 한 해 함께했던 마을 사람들을 초대해서 잔치를 열 예정이라고 합니다.
마을 분들하고 이렇게 잔치할 겁니다. 여기서 잔치가 제 전도 굽고 고구마도 하고 또 노래도 하고 체험도 하고, 예. 그런 거 한번 해보려고요. 네.
드디어 붉은디 마을 잔칫날입니다.
자랑하는 거예요. 나 이거 했다.
초대를 받은 어르신들이 일찌감치 집을 찾았습니다.
자랑하는 거예요. 즐겁게 구경하시고 오늘 재밌게 놀다 가세요. 예. 예, 여기 올라가세요.
야, 요즘 이런 풍경 보기 참 쉽지 않은데 참 많은 분들이 오셨네요.
네, 그렇죠. 도심 한가운데 오래되고 작은 집에서 열린 마을 잔치. 찾아와준 분들을 위한 작은 선물도 준비했습니다.
여러 가지 있는데 저기 뭐 그 라면도 있고 뭐 쌀도 있고, 예, 이런저런 뭐 상품권 많이 준비했습니다. 또 이런 옛날 생각도 나잖아요. 이런 뽑기 같은 거 하면은. 네.
손님 맞이에 음식이 빠질 수 없습니다. 고소한 부추전 냄새와 달콤한 군고구마가 잔치집 분위기를 돋웁니다.
주민들과 일 년간 함께 만든 작품도 전시 중인데요. 그림교실 어르신의 작품 감상해 볼까요?
내가 그린 건 그린 그림인데 옛날 좀 집입니다. 옛날 집. 그리고 요거는 도로 그리고야. 또 한 개 뭐 보여줄게요. 요거는 토끼입니다. 토끼.
목공교실에 참여한 학생들의 작품 전시회에는 부모님들도 초대했습니다.
작은 수첩 같은 거 넣어도 되겠다. 맞아? 서연이 공부할 책상에다가.
앞에 네가 만들어준 것도 잘 썼는데 이거 엄마 그 공구 담고 뭐 뜨개질 도구 담고 하면은 딱 좋을 것 같다. 바늘하고 담는 거 자랑해야지. 남경민이 만들어줬다고 엄마 만들어. 이런 거에 재능이 있는지는 몰랐어요. 근데 만들어 오는 작품들하고 이거 보고 그리고 이렇게 섬세하게 한 거 보고 감동도 받았고 이 덕분에 이런 얘기할 수 있는 것도 마음에 들고 다 괜찮았던 것 같아요.
노래교실에서 갈고 닦은 흥을 뽐낼 시간. 목공교실 아이들이 준비한 댄스 무대가 이어집니다. 주민들이 함께 만든 오늘의 시간, 아이들에겐 어떤 추억으로 남을까요?
이렇게 남녀노소가 다 모여가지고 웃음소리도 들리고 아, 동네가 활기 넘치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런 행사가 자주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앞으로도 많이 부탁드릴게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붉은디 마을 지킴이 백부연 씨, 앞으로의 바람을 들어볼까요?
장기적인 저의 목표는 여기 이제 하천의 생명력을 살려서 이제 옛날 어릴 때 제 그 가지고 있던 그 천연 자원을 다시 복원하고 싶어요. 그래서 그 예로 이제 여기서 이제 다양한 커뮤니티 활동, 문화예술 체험들 통해서 또 축제의 장도 마련해서 그런 살아있는 어떤 마을 하나 함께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동네 사랑방이 된 도심 속 낡고 오래된 집을 찾아가 봤습니다. 이곳에서 만들어가는 문화는 마을을 변화시키고 사람들을 웃게 하는데요. 오늘도 시끌벅적 따뜻한 정이 넘치는 붉은디 마을 사랑방으로 놀러오세요. 붉은디 마을 촌장 백부연 씨와 사랑방을 찾아온 손님들 소개해드렸습니다. 두 분 어떻게 보셨어요?
예, 제가 뭐 영상을 계속 보면서 이 백부연 씨를 뭘로 표현을 해야 되나 도대체. <laughs> 뭐 이렇게 페스티벌을 기획하는 사람처럼 그, 그 마을의 삶을 바꾸, 바꾸는 그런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뭐 폐목재를 재활용해서 하는 거, 집을 새롭게 만든 거, 이게 다 일부인 것 같고요.
음.
물론 다 잘하지만 본질은 이 마을 사람들이 움직이게 만드는 변화를 일으키는 뭐 그런 거 아닐까요?
네.
예, 음.
그렇죠. 또 시끌벅적하게 바뀐 사랑방을 보면서 흐뭇한 미소를 지으시는 이 주인장의 얼굴을 보니까 저도 모르게 뿌듯해지더라고요.
네네.
맞습니다. 개발을 비껴간 붉은디 마을에는 아직까지 방치되고 오래된 집들이 많이 남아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마을 사람들이 모여서 이런 집들을 고치고 수리해서 지역의 젊은 예술가들의 작업실로 재탄생하는 작업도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예, 이렇게 도화지에 예쁜 물감이 이렇게 번지듯이 그 백부연 씨의 집에서 시작된 변화가 이 마을 전체 또 마을 분들의 삶도 변화시킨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맞습니다.
예.
예, 그리고 또 하나 백부연 씨의 마음 바람대로 어릴 적에 미꾸라지 장어 잡고 놀았던 구덕천의 생태 복원 활동도 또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네.
생생투데이 사람과 세상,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